박항서 매직에 베트남은 연일 축제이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쌀딩크, 베트남의 태양 등 수많은 별명을 만들어내고 있다. 12월 15일에 치러진 스즈키컵에서 베트남은 말레이시아를 꺾고 우승의 영광을 안았다. 그는 2000년 국가대표팀 수석코치로 발탁되면서 히딩크 감독과 선수들과의 화합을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으며 주목받았다. 하지만 계속해서 탄탄대로는 아니었다. 그는 2002년 4강 주역들과 부산 아시아대표팀 감독을 맡았지만 3위라는 성적을 받았고 금메달을 원했던 성원에 못 미치는 결과였다. 그리고 2017년 베트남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게 된다. 하지만 처음 부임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환영받지는 못했다. 그러나 박 감독은 오랜 감독생활 노하우를 통해 베트남 선수들을 무섭게 성장시켰다. 이후 박항서 신드롬이 일었다. 2018년 AFF 스즈키컵에서 라오스와 말레이시아, 필리핀을 차례로 만나 우승했다. 10년 만에 우승이었고 무패라는 신기록까지 세웠다. 박 감독은 우승의 영광을 베트남 국민들에게 바친다고 말하며 겸손함을 보였고 그가 받은 축하금도 베트남 축구 발전과 빈곤층을 위해 기부했다. 최근 베트남의 한 선수가 SNS에 8초짜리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었다. 그 영상에는 박 감독이 선수의 발을 정성스럽게 마사지해주는 모습이 담겨있다. 그런 모습에 파파리더십 또는 스킨십 리더십이라는 신조어가 생기기도 했다. 나는 한 인터뷰 기사를 통해 베트남을 승리로 이끈 박항서 감독의 리더십을 발견할 수 있었다. 첫 번째, 실패의 원인을 외부가 아닌 자신에게 돌린다. 한국에서의 지도자 생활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다. 4강 신화의 멤버를 이끌고 동메달에 그친 건 명백한 실패입니다. 조언을 수용하지도 못했고 밀고 나갈 배짱도 없었습니다. 전적으로 제 책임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두 번째, 주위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다. 베트남에서는 소신껏 일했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한국에서는 거의 모든 여론을 보았지만 베트남에서는 일희일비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보지 않았다고 말한다. 세 번째, 문제 상황에서는 침착하게 대응한다. 팀 내에 문제가 생길 때 대처 방법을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다. 일단 그는 알겠다 하고 수용하고 한 템포 늦춰서 감정을 가라앉힌 뒤에 오해를 푼다고 말했다. 네 번째, 사람을 만들어 쓸 생각하지 마라. 선수들의 장점을 극대화시킨 그의 노하우를 묻는 질문에는 히딩크 감독은 절대 사람을 만들어 쓰려고 하지 말라고 했다고 말한다. 선수들을 만들려다 기존의 장점을 해칠 수 있으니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자 했다고 말한다. 네 번째, 타인의 평가보다 스스로 내린 판단을 먼저 앞에 두자. 마지막으로 기자는 그의 전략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처음에 부임했을 때 베트남 선수들이 체력이 부족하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체력도 민첩성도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자신감을 심어주는 데 더 집중했습니다. 저는 박항서 감독의 인터뷰를 읽고 한 남자의 외투를 벗기려고 내기를 하던 바람과 햇님 전래동화가 떠올랐습니다. 선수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존중하고 체력이 아닌 자신감을 안겨주고 싶어하던 박항서 감독. 아픈 선수의 발을 마사지해주고 비즈니스석을 양보하던 리더. 파파리더십. 진정한 리더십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